주방 좀 이따 들어가 보시면 안 돼. 화구가 없어요. 아예.
아, 그래요?
전자레인지랑 튀김기 딱 그 두 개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걸로 안주를 다 하시는 거예요? 이건 어떤 안주예요?
예, 먹태요.
근데 화구가 없다고 했는데 프라이팬이 왜 있어요?
먹태는 토치지라고 합니다.
이게 뭐예요?
오돌뼈, 오돌뼈.
아, 고등뼈도 다 전자레인지로.
네, 이렇게 해서 나온 거고 여기 이제 불토치를 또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밑에 화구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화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흔드는 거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런 거죠. 예. 불만 내야 되니까.
이게 맥주 얼음인 거죠?
네, 맥주 얼음입니다. 이 정도.
이거 어떻게 먹어요?
쏟아내면서 먹는 겁니다.
지금 일어나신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올리고.
산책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엄청 늦게 일어나시네요. 지금 세 시인데.
맥주집이다 보니까 맨날 세 시에 끝나거든요. 네.
아, 사장님은 원래 장사하시기 전에는 직장 다녔던 거예요?
네. 네.
직장을 얼마나 다니다가 이제 근데 사장님은 직장 오 년 다니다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되신 거예요?
오 년 다녔어요. 오 년. 네. 집에서 부모님이 이제 상가를 분양받았는데 공실이 너무 오래돼서 제가 그 빈 공간에 술집을 차리게 된 겁니다.
공실이
공실이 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고 차린 거예요?
네네네네.
아, 다 씻으신 거예요 이제?
네네네. 아유.
근데 생각보다 좀 몸이 좋으신 것 같네요?
가게 하고 나서 십 킬로그램 빠졌어요.
왜요?
<laughs> 힘들어서요.
아, 그렇게 힘들어요?
직장 생활보다 힘들더라고. <laughs>
그럼 혹시 후회도 하시는 거예요?
돈은 솔직히 더 잘 버는 건 맞는데 개인 생활이 없다 보니까 <laughs> 하루도 안 쉬고 일주일 내내 혼자 나가거든요. 가보시면 아세요. <laughs>
밖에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뭘 이렇게 챙기시는 거예요?
노트북이랑 이런 거 챙기고, 이게 아직 회사원 라이프 스타일을 못 벌어가지고 노트북 가지고 다니고 항상.
아, 가게에서도 노트북 쓸 일이 많, 많은가요?
아니요, 이제 잠깐 이제 재고 정리하는 거를 하는 거를 제가 뭐 다 엑셀로 다 정리하고 <laughs> 이러더라고요.
아, 엄청 꼼꼼하신가 보네요.
매일매일 정리해요. 매입 잡은 거랑 뭐 매출 나간 거랑 마진율이랑 이제 계산식 다 해나가 해서 바로바로 그날 순수익이 얼마인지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준비가 뭐 오 분 만에 다 끝나네요?
네, 남자니까.
선생님, 가, 가게는 여기서 얼마나 걸리죠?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가게가 엄청 멀리 있네요.
부모님이 거기다 분양을 바-, 하필 받으셔가지고. <laughs> 아이고, 잘 찾아오셨네요. 네.
아, 여기 다 공실인 거예요?
네, 제 옆에도 공실이고 처음에는 아예 없었어요.
아, 아, 여기 앞에도 다.
지금 저 들어오고 나서. 네.
여기에요, 사장님 가게는?
네네네.
근데 여기 전화기가 있네요?
네. 저희 이제 가게의 어떤 시그니처 인테리어.
아, 여기 문이 전화 박스네요.
네네. 이제 좀 이따 불 켜지면은 예쁩니다.
아, 아무도 없네요.
예, 아무도 없습니다. 예.
직원들은 언제 나오시는 거예요?
일곱 시 정도에 나올 거야.
딱 바쁜 시간에만 나오시는 거네요, 직원분들이?
예, 거의, 예, 그 전까지는 여기 원래 전체, 이, 이 상권 전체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럼 거의 혼자 다 하시는 거네요. 알바들 이렇게 데리고.
네, 알바들 데리고 오픈 마감 혼자 다 하니까 거의 힘든 일은 제가 다 하고 있죠. 예.
직원은 따로 없고 알바들로만.
<laughs> 예, 알바들로만 구성해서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는 알바분들이 몇 명이나 계시는 거예요?
주말에 세 명 쓰고 평일에 두 명 쓰고 있어요.
인건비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사장님은?
매출이 십 퍼센트 안 되게 나오고 있어요.
사장님이 직접 엄청 많이 일을 하시니까.
<laughs> 그런 부분도 있고요. 주방 좀 이따 들어가 보시면 안 돼. 화구가 없어요. 아예.
아, 그래요?
전자레인지랑 튀김기 딱 그 두 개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걸로 안주를 다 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그 공실이었던 곳이잖아요.
네네.
얼마나 공실이었던 거예요?
이 년 넘게 공실이었어요.
이 년 넘게?
네네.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올 정도로 자리가 안 좋았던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회사까지 그만두면서 할 결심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제가 회사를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 중소기업보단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예. 네, 벌이는 솔직히 지금 중소기업보다 나으니까요.
아, 아, 그래요?
솔직히 얘기해서. 네.
그럼 여기서 얼마나 벌고 계시는 거예요?
사천 기준으로 했을 때 순수익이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남고 있습니다.
매출 한 사천 정도 파시는 거예요?
네네.
여기 동네에서 이렇게 잘 되는 이유가 술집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도 술 팔고 있고요. 이제 여기도 술 팔고 있고, 예, 심지어 카페도 술 팔고 있고요.
아,
예.
아,
근데 이제 다만 여기 상권이 전체적으로 좀 가격대가 좀 비싸요. 그래서 좀 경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몰 비어 쪽을 생-, 생각하다 보니까 이 얼맥당을 차리게 됐습니다.
스몰 비어인데 생각보다 평수가 좀 있는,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어쨌든 열 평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좀 잘 돼서 이십 평으로 좀 더, 한 칸 더 확장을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십 평 된 거거든요.
아, 잘 돼서 확장까지 한 거예요?
네네네네.
가게 이름이 얼맥당이잖아요.
예.
얼음 맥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어, 얼음 맥주, 얼음 맥주에 빠진 식당인가 뭐 아무튼 예, 뭐 그런 느낌의 그 줄임말입니다.
아,
예, 얼맥당.
맥주 기계예요?
맥주 살얼음 기계. 지금은 얼음인 거고 이제 맥주를 부으면은 맥주가 표면에 묻으면서 살얼음이 나오는 거예요. 예, 맥주 살얼음.
그래? 아, 여기 이제 아까 말씀하신 네.
네, 지출내역. 네. 영업직을 하다 보니까 가장 먼저 따진 게 마진이어가지고
마진율이 육십오 퍼센트는 뭐예요?
이거는 식자재랑 이제 주류 팔았을 때랑 그런 부분. 저기서 이제 인건비 빼고 관리비 빼고 지출, 고정 지출 빼고 나면 이제 제 순수익이죠.
아까 말씀하신 삼십육 퍼센트 정도?
네네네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왜 이렇게 높은 거예요, 마진율이? 사람을 적게 쓰니까?
어, 아무래도 인건비 면에서 제일 많이 세이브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데는 이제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또 구해야 되는데 그분들 인건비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화구도 없고 그냥 더 다 전자레인지랑 튀김 이 정도까지만 들어가기 때문에 주방이라고 해서 따로 뭐 놔둬서 인건비가 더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건 없어요.
여기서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예요, 가게에서?
안주 무료로 주는. 네.
원샷 하면은 안주가 무료예요?
네네네, 안주가 서비스예요. 네.
다 원샷 하지 않나요?
아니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 얼음 때문에 얼음이 이렇게 쌓아져 있다 보니까.
아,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아, 이것도 똑같은 영상인데 제가 다 이렇게 편집을 해서. 아, 잘 드시네.
<laughs> 여기 아까 어머님 아니세요?
방금 전에 오셨어요? 방금 전에.
아, 주말마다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금토만 오시고, 예, 나머지는 저 혼자 다.
금토만.
네.
메뉴가 뭐뭐 들어온 거예요?
떡볶이랑 이제 수-, 순살 이건 나갔고, 떡볶이랑 김치전 남았네요.
떡볶이랑 김치전이 화구가 없는데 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 김치전은 약간 튀기는 거고요. 떡볶이는 이제 전자레인지로 모-, 모두 다.
어, 이게 김치전이에요?
네, 이게 김치전입니다. 네. 떡볶이 나왔습니다.
네.
아, 저기 알바분도 오신 거예요 이제?
네네, 일단 한, 한 명 먼저 온 거예요. 이제 좀 이따 여덟 시에 한 명 또 와요. 아, 일곱 시에 또 와요.
이게 맥주 얼음인 거죠?
네, 맥주 얼음입니다.
얼음을 좀 많이 쌌네요?
예, 원샷 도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 정도 쏟아내면서 먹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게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니까. 와, 조금만 더 참으세요. 아! <laughs> 네.
이건 뭐 시키신 거예요? 타코란이요.
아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타코야키인데 계란탕이 나와가지고. 어, 손님은 여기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저희 직장 선상, 상사 선배님들하고 자주 즐겨 찾는 곳이고.
아,
네, 어서오세요.
이건 어떤 안주예요?
예, 먹태요.
근데 화구가 없다고 했는데 후라이팬이 왜 있어요?
먹태는 토치지라고 합니다. 간접적으로 열을 쬐야 돼요. 토치로 먹태입니다.
이게 뭐예요?
오돌뼈, 오돌뼈.
아, 고등뼈도 다 전자레인지로.
네. 어, 와서 어허.
사장님 아시는 분이에요?
저희 전에 알바했었어요, 여기에서.
아, 예전에 일하던 알바분이 오셨네요?
종종 와요. 네.
아, 어, 이거는
아, 아까 오돌뼈 볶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나온 거고, 여기 이제 불토치를 또 해야 돼요.
지금 여기 밑에 화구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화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흔드는 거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런 거죠. 예. 불만 내야 되니까.
여기 손님들은 여기 주방에 화구가 없는 걸 아예 모르겠네요.
네. 그죠. 보통 주방 없는 화구, 아니, 화구 없는 주방은 거의 없잖아요, 솔직히.
여기 이제 술집인데 화구가 없잖아요.
네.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히려 좀 안전하지 않나. 보통 많이 화구 쪽에서 다치던데.
이건 뭐 어떤 치킨이에요?
아, 얘는 이제 청크치킨이라고 청양 크림치킨. 청양 소스랑 치즈 크림 소스가 섞여 있는 청, 청크치킨이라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먹어본 사람들은 이거 안 찾을 수가 없어 이거. 이게 술안주야. 이게 술안주. 소주 안주야.
청크치킨 삼 번 먼저 나가요.
여기 치킨이 많이 나가네요.
저희가 치킨은 좀 많이 나가는 편, 아무래도 맥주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약간 손맛도 약간 있는 건가요?
어, 좀 약간은 좀 손맛도 있는 것 같아요. 손님 중에서 저희 거 반건조 오징어가 휴게소 오징어보다 훨씬 맛있대요. 아, 진짜로.
이건 또 뭔가요?
얘 통오다리라고 합니다. 근데 아마 다른 데는 이게 막 반건조 오징어 이거 다 기계에다 넣을 거예요. 기계 사야 되고 비용이 있으니까. 엔간한 거 다 토치로 되니까.
여기는 창업비용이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이게 열 평 차릴 때 오천 정도 들어갔고요. 확장하면서 사천 정도 들어가고, 기타 뭐 에어컨 또 추가 설치하고 뭐 하고 하, 하면 해서 일억 정도 들어갔어요.
다, 다 해서 이십 평 차리는데.
네네. 네네네. 일억 정도 들어갔어요. 저는 중간에 확장하면서 이 정도 된 건데, 처음부터 이십 평 했으면 솔직히 그 정도 비용이 안 들었을 텐데, 그건 좀 살짝 아쉽긴 해요. <laughs>
네.
좀 많이 드셨네요?
원래 저희는 이 정도 먹어야 돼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역시 시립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요즘에 술자리 게임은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복잡한 거 안 하고 무조건 한 명 죽을 때까지.
이상한 술 게임을 하시는데요?
죄송한데 얘네 토하는 애들이라. 토하는 애 토... <laughs> 아직 스무 살이어서 술을 좀 이렇게 조절은 못하는 것 같은데 매번 올 때마다 얘기해요. 적당히 먹어야 된다고. <laughs>
많이 먹어라. 빠르게 가. 마이무 마이무.
자리 없어요? 여섯 명 바로 앉을 자리. 네.
여섯 명 자리가 없- 없어서 가시는 거예요?
저희가 평수가 엄청 큰 건 또 아니다 보니까.
이제 직장 다니시다가 이렇게 장사해 보신 거잖아요.
네네네.
좀 어떠신가요? 해보니까?
근데 확실한 건 자영업은 자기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벌어가는 것 같아요. 그건 솔직히 저는 단골 손님 더 많아요. 주로 동네.
사장님이 생각하는 장사 노하우가 친절하게 하는 거?
재밌는 거, 친절한 거 말고 저는 재밌고, 어, 예, 서로 예, 재밌고 재밌게 해주고.
손님을 재밌게 해주시나요? 어, 어떻게 재밌게 해주세요?
<laughs> 예. 저요? 그냥 뭐 재밌다기보다 그 관심 가져주는 거죠. 솔직히 어떻게 보면 뭐 커플 두 분이서 잘 어울리신다더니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고, 예, 뭐 이제 뭐 두 분이서 무슨 얘기하고 있는데 웃긴 얘기하고 있으면 좀 잠깐 끼어들어서 농담 이렇게 얘기해.
아, 그런 식으로 멘트를 손님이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저한테 아직까지는 대놓고 부담스럽다는 얘기는 안 하시네요. <laughs>
그럼 사장님은 이제 직장 그만둔 게 좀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자영업하면 자영업에서 잘 되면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있는데 좀 개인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은 솔직히 좀 힘들어요. 일주일 치, 주 칠 일 매일매일 혼자 나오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직원을 좀 이렇게 두고 하루씩 쉬고 하셔도 되지 않아요?
네. 네.
지금
네, 아직은 제가 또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아서 오시는 손님들도 있거든요. 사장이라고 그냥 자리에 앉아서 애들 시키는 게 아니라 손님이랑 서로 얘기하는 모습이 좋아서 오시는 사십, 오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도 있으시고. <laughs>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직장 다니면서 이제 술집 창업 준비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줄 수 있나요?
저는 제가 자리를 보고 온 게 아니라 있는 자리에서 하긴 했는데 자리가 자리값을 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웬만하면 좋은 자리로 들어가라 이런 뜻인가요?
네, 좋은 자리로 가서 대신 친절이나 이런 거는 무조건 고, 고객 응대는 기본이고, 기본만 하면 저는 솔직히 자리 좋은 데 가서 좋은 아이템 가지고 들어가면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사장님은 안 좋은 자리에서도 이렇게 잘 만들어냈잖아요.
네, 저는 뭐 솔직히 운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테이블 오더, 포스, 키오스크, 서빙 로봇을 한 번에 통합 관리할 수 있는 기업은 대한민국에서 브이디 컴퍼니가 유일합니다. 모든 제품이 연결되다 보니 로봇도 호출할 수 있어요. 브이디 웨이팅과 정리 프로그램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로 관리되는 브이디 제품을 사용하시면 사장님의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